우선은 음, 사실 그러니까 지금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그리고 음, 보시게 되면은 네. 음, 이거 분석기업 정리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그 지금 성장률은 삼십 퍼센트가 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해자도 확실하고, 그다음에 협상력도 높고, 자본 가치도 괜찮고, 그다음에 valuation이 좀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장 대비해 봤을 때 이제 상당히 낮은 수준이다. 그리고 음 이제 이런 여섯 가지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좀 이제 우려되는 부분은 이제 다른 주로의 확장, 그다음에 분야 확장, 그다음에 수익성 제고 같은 것들이 좀 확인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음, 그러니까 성장이 앞으로 이제 지속될 것인가 부분에 있어서 이제 다른 기업들, 다른 커버들, 기업, 커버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회복 탄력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 레가시 에듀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좋은 인수 대상 기업들, 아, 인수 대상 그 학교들이 계속해서 있을 거다라는 그런 보장은 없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 유기적 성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다른 진입 기업들이 이제 교수진들을 계속해가지고 이제 그 충원하기 어려운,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는 거를 생각해 보면은 그건 마찬가지로 레가시 에듀케이션도 직면하고 있는 그런 제약 요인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유기적 성장이 굉장히 빠르게 일어날 수는 있었지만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인가 측면은 좀, 좀 의심이 갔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런 그 인수나 아니면 유기적 성장 내러티브가 계속해서 무한히 이제 유지될 수 있을 것인가 측면은 좀 자신이 없었고, 그래서 조금은, 음, 보수적으로 보고 있는데 좀 더 이제 리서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레가시 에듀케이션이 지금까지는 어떻게 이제 그 교수진을 수급해왔고, 그리고 인수 대상 기업들을 어떻게 선정해왔고, 어, 그런 인수 같은 인수들이 어떻게 해서 이제 앞으로도 지속될 수 있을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그렇게 봤을 때 이제 그 이 성장률, 영구 성, 영구 성장률까지는 아니지만 앞으로 한 십 년 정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성장률은 어느 정도냐라는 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제가 이제 납득될 수 있는 수준이어야지. 그러니까 여기 보게 되면은 이제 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가장 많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수익률 그 목표치로 잡는 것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그 정도 이상의 매출 성장률이라고 하면은 이제 충분히 담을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여지는데, 음, 그걸 상회할 수 있을 것인지 그건 이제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잘 모르겠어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엠에스코어님 같은 경우에는, 음, 성장성이 좋은데 이제 학교에 인수하려면은 소유자에게 프리미엄을 지불해야 되고, 해. 제가 가장 우려하는 부분입니다. 결국에는 모든 인수합병이, 어, 정보를 가지고 있는 측이 이제 기소유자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뭐 A라는 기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그 기업을, 어, 아무래도 가장 잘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외부에서 관찰했을 때는 그 기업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인수딜이 일어나려면은, 어, A가 보기에, A의 소유자가 보기에 더 높은 가격이 제한되어야지 그 인수딜이 성립될 수 있고, 만약에 그 A가 보기에 그 자기가 생각하는 내재 가치보다 더 낮은 가격이 제한된다고 하면은 팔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됐, 그렇게 보게 되면은 기존 소유자에게 높은 프리미엄을 지불해야 된다라는 거는 어떤 인수합병이나 맞는 그런 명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윗돈이 이제 그 굿윌로 잡혀가지고 사업권으로 잡혀서 감가상, 감가상각되는 구조가 될 것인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음, 그거를 상회하는 시너지, 그 다음에 그걸 상회하는, 음, 성장률을 구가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측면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고, 이제 지금까지는 그거를 이제 성공적으로 해왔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지만 앞으로도 그럴 것인가 측면에서는 음, 확률이 높다, 계속해서 성공할 확률이 높다라고 볼 만한 근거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음, 화이트 칼라 일자리 감소는 심화될 것이 확실해 보이는데 기술 직업교육 영역이 점진, 점진적으로 좋아질까? 음, 그러니까 이제 그 화이트 칼라 일자리가 감소하게 되면은 애초에 이제 그 그런 분야로 이제 경영 경제 분야로 나아가거나 아니면 이제 그 컴퓨터 프로그래밍 분야로 나아갈 인재가 이제 애초부터 이런 그 보건 의료 분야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그 이미 이런 일자리를 보유한 사람의 측면이 아니라 어 이제 직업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어 이런 교육기관에 이제 교육을 받으러 갈 그런 이제 이십 대 초반의 사람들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더 수요가 늘어날 거는 어느 정도 사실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고령, 고령화 시대에 필요해 보이는, 필요해 보이는 사업인 건 맞는 것 같다. 이 부분도 저는 동감합니다. 그리고 사업의 확장성이 어느 정도일지, 음, 확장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는 이슈가 아니고 보건 분야에 국한해가지고 이제 지리적으로 확장해 나가는 거, 그 다음에 다른 카테고리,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초음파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그 병리학 분야가 있을 거잖아요. 그런 분야로 확장해 나가는 거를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뭐 이제 뭐 의학, 의학을 넘어가지고 법률 회계 분야로 나가려는 그런 내러티브는 어, 경영진이 얘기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로 이제 답이 되었는지 모르겠는데 혹시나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면은 이제 그 이거 LTO 카페 라이브, 카페 커버 끝나고 그 다음에 답변 이어가지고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음, 이제 이번 주 LTO 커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지난주에 이어가지고 좀 시장이 높은 변동성을 보였고 특히나 에이아이 관련된 모멘텀이 지나치게 고평가되었다라는 논란이 확산되었습니다. 초과 수익률은 지난주보다는 좀 마이너스 폭을 줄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잉크금융서비스입니다. 잉크금융서비스는 실적을 발표했는데 매출, 매출은 컨센을 상회했고 영업이익은 컨센을 하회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시장은 이연 수익을 명시적으로 인식하고 있지 못해가지고 이익성장이 미흡하다라는 억까를 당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기순이익은 이제 이십사 년 사월에 백삼십칠억 원에 더하면은 육백칠십구억, 구억 원을 이제 보였고, 그래서 티티엠 피이알은 구 점 육오 정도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이거를 이제 보험업종, 보험업종 평균 대비해서 다소 고평가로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연 인식분을 감안하게 되면은 저평가라고 볼 수 있고, 이십사 년 사 분기 인식 기준이 변화된 거, 그 이후에 다시 큐큐, 큐큐 매출 성장률이 정상화되었다라는 걸 감안하게 되면은 극도의 저평가가 아닌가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은 여기 이제 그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십오 점 일칠이라고 이제 굉장히 낮은 수준으로 보여질 수 있는데, 이 이후에 이제 이십사 년 사 분기 이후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매출이 적게 인식되는 부분을 이제 감안하게 되면은 이제 그 전에도 보게 되면은 큐오큐 이제 성장률이 십일에서 이제 십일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 전에는 이제 완전 초기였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십, 십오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 수준을 유지했던 거 비교해 봤을 때 이제 이십오 년 삼 분기에는 십삼 퍼센트 정도로 이제 정상화되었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 어떤 피이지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성장률하고 이제 그 피이알하고 어느 정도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수준에 도달했다라고 보여지고, 이제 이거는 이연 인식분을, 이연 인식분을 감안하지 않았을 때의 균형에 도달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연 인식분을 감안하게 되면은 저평가가 굉장히 심하다라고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한국 시장 노출도 축소, 그 다음에 제한적 성장 내러티브로 이제 티오에서는 비중을 일부 축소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소개했던 레가시 에듀케이션하고 같이 중기적 관점에서는 포티, 포트폴리오의 unsung hero라는 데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중에는 실적 발표 내용하고 함께 이연된 매출이 어느 정도 되는지 회귀 분석을 통해 가지고 추정해가지고 적정 가치를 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호기후 같은 경우에는 실적을 발표했는데 분기 매출 이십오억에 수주 잔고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것을 확인해가지고 이십육 년 말 흑자 전환을 달성한다는 목표에 대해서 보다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특히나 이천이십사 년 연간 매출이 오십구 점 삼구억 원이었는데 이제 이십오 년 삼 분기 누적 매출이 그걸 이미 이제 초월했어요. 그래서 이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성장률은 이십오 점 육 퍼센트고, 그리고 사 분기에는 어, 일반적으로 의료기관 연구실에서 비용 집행이 집중되는 시기다라는 점을 감안하게 되면은 어, 충분히 이제 그 매출이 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주 잔고도 안정적으로 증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음, 이런 점에서 이제 다수 연구기관에서 활용 사례가 늘어나고, 그리고 표준이, 표준으로 지정되기 시작하면은 매출이 폭증하는 시점이 조만간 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고, 그 시점이 오기 전에 점진적 매출 증가로 이십사, 이십육 년에 흑자 전환을 달성하는 것만 해도 회사가 on track이라는 걸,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몽고디비 같은 경우에는 좀, 좀 고민이 되는 지점이에요. 왜냐하면은 이제 이번 주에 키미 케이투라는 이제 중국 에이아이 모델이 발표되었는데 성능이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여러 가지 벤치마크를 통해서 성능이 이제 지피티 파이브하고 유사한 수준이다라는 발표가 있었는데, 그거는 그렇게 이제 와닿지가 않아가지고 실제 이제 투자 관련해가지고 리서치를 똑같은 프롬프트를 이제 넣어가지고 수행을 해봤는데 결과물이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키미 케이투의 유료 결제를 하지 않으면은 속도 측면에서는 좀 차이가 나는데, 답변 속도를 제외하면은 결과물에 있어서는 큰 차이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LTO 채팅창에서 다른 분들께 한번 사용해보고 결과를 공유해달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구동성으로 얻은 결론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결과가 충격적이라는 것이 지피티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훈련 비용이 이천억 불이 넘는 그런 capex가 필요했었는데 키미 케이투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겨우 이제 칠십억 불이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이것도 적은 비용은 아니지만 이제 지피티 파이브하고 비교해봤을 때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고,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이 말한 것처럼 결국은 중국이 반도체 수출 통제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 헤게모니를 쥐게 될 개연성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다라는 거를 의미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선진국 중심으로 에이아이 이제 value chain이 구성된 데에 대해서 상당히 큰 위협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미 실리콘밸리에서는 다수 기업들이 이 중국 에이아이 플랫폼, 특히 케이투, 키미 케이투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에이아이 플랫폼이 과거에는 개인정보 문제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케이투를 포함한 다수 모델이 오픈소스로 운영되어가지고 이런 위험을 상당히 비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는 중국 에이아이 value chain을 좀 더 공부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이제 키미 케이투 유료 결제를 해가지고 아무래도 중국 에이아이 플랫폼이니까 더 이제 중국 기업들 분석하는 데는 엣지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방향으로 한번 저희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힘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럼프 알엑스를 통한 비만 치료제 공급 뉴스 이후에 상당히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힘스의 경쟁력이 비만 치료제 한 분야에 국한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이런 비만 치료제 이슈로 주가가 내려갔을 때가 좋은 매수 기회가 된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이제 경영진의 도덕성에 대해서 완전히 확신하기 어려운 상황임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물론 명백한 불법을 저지른 건 아니고 에프디에이에 의해서 허용된 한계 내에서 컴파운드 비만 치료제를 공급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이런 행태가 막대한 자금을 투-, 투입해가지고 확보한 노보노디스크의 지적재산권을 침해할 소지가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사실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십육 년 이월이 되기 전까지 좀 더 상황을 모니터링하면서 이제 소송이나 아니면은 그런 논의가 진행되는 상황, 지금 이제 힘스하고 노보노디스크 경영진하고 어떤 그 협의가 진행 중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결론이 나는가 이런 걸 좀 모니터링하면서 최종 판단을 내릴 계획입니다. 어, 뭐 이제 이걸 이제 주가가 낮아져가지고 믿음이 약해진, 약해진 게 아니냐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주가가 낮아지면은 상승 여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커버기업 편입하기에는 더 여건이 좋아지는 거는 사실입니다. 대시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이제 다시 조금씩 회복 국면에 들어서는 것 같습니다. 시장이 다시 대시를 성장주로 인식해주는 시점까지 기다리면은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오 년 삼 분기 매출 성장은 오히려 더 가팔라졌어요. 아직 배달 서비스의 미국 시장 침투율은 한 자리, 한 자릿수입니다. 성장주의 성장을 희생해가지고 수익성을 높이기를 기대하면 안 된다라는 점에서 보게 되면은 대시의 이번 실적은, 어, 더 많이 이제 주가를 높여나가도 모자랄 그런 판국인데 이렇게 많이 낮아진 상황이니까 감사합니다 하면서 지분을 확대할 그런 좋은 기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프레이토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내내 괜찮은 주가 추이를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는 주 월요일 미국 장전에 실적이 발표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저희 월요일 저녁에 실적 발표가 있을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Key Performance Indicator만으로 나타나지 않는 플러스 알파가 숫자로 드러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굵직굵직한 캐리어들하고 협업이 발표됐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보게 되면은 실적은 케이피아이보다 좀 더 긍정적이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고, 하지만 이제 시장은 바보가 아니기에 실적이 실제로 발표되기 전에 이제 케이피아이 이상의 긍정적 실적을 예상하고 주가를 높여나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가져가야 하는 이유는 이런 성장주는 팔았을 때 다시 살 수 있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분석기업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인카금융서비스하고 토모큐브 같은 경우에는 국장이라는 점, 그리고 비중을 좀 줄여나가야 된다라는 점 때문에 이제 커버 기업들 중에는 아래쪽에 좀 위치시켜놨고, 힘스는 이제 커버 예정이라고는 적어놨는데 좀 더 추세를 보고 이제 경영진의 도덕성을 신뢰할 수 있다라는 근거가 충분히 쌓이, 쌓이, 쌓였다라는 판단이 어, 되게 되면은 좀 커버 기업으로 편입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음, 힘스가, 아, 레가시 에듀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검토해본 기업들 중에는 가장 좋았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성장, 성장 내러티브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좀 더 근거가 필요하지 않을까? 아직은 확신이 부족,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왔으니까 언제든지 좀 보시고 코멘트 해주실 내용 있으시면은 좀 코멘트 많이 해주시면은 거기에 대해서 저도 한번 생각해보고 필요하면은 수정하고, 그다음에 이 순위도 좀 바꿔보면서 좀 업데이트를 해나가면은 어, 좋은 커뮤니케이션 수단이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어떤 지, 어떤 집단지성을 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 또 하나의 메커니즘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카페 리뉴얼입니다. 그래서 건의사항 게시판을 만들었으니까 플랫폼 운영과 관련된 어떤 건의나 피드백이라도 자유롭게 제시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투자 아이디어 발굴 메뉴 아래에 이제 월별로 작성할 게시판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분기 첫 달에는 실적 발표하고 컨콜 같이 공개된 전략 지표와 뉴스 등을 참고해가지고 후보 기업을 먼저 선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게시판에 쓸 글 양식을 제가 마련해 놨으니까 이걸 참고해가지고 비엠에 이해하고 공개된 정보를 정리해가지고 기업을 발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글 양식은 이런 식으로 좀 작성을 해봤어요. 그리고 분기 둘째 달에는 발굴한 기업들에 대해서 이제 나머지 비엠에이엘을 제외한 나머지 다섯 가지 항목에 대해서 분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글 양식을 이렇게 작성해 두었으니까 여기에 맞춰서 작성해 주시되 이제 모든 항목을 다 작성하려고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달에는 작성된 투자 아이디어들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들 게시판에 작성된 글들에 대해서는 분기 스터디 활동에 십을 곱해가지고 산정할 계획이고, 어, 이제 투자 아이디어 발굴 게시판에 작성된 글 곱하기 십 더하기 작성글 곱하기 오 더하기 댓글 수로 스터디 활동 결과를 산정할 계획이니까 이걸 참고해가지고 스터디 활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인카금융 서비스, 토모큐브, 그 다음에 프레이토스 실적 발표를 한번 커버해보고 비엠에이의 성장성 측면에서 검토해야 할 요소를 한번 업데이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음, LTO 셋째 주, 어, 커버를 해보, 해보았고, 그리고 이제 일 분 정도 쉬었다 오면서 큐 앤 에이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일 분 정도 쉬었다 오겠습니다.